<목소리> <차>! <목소리> <하아>! <목소리> 진단장, 우리 왔어. 여행자, 아, 아니 여기선 명예 기사라고 불러야지. 이번 윈드 블룸 축제의 스타에, 몬드 주민 모두를 대표해 네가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님께 바람의 꽃을 봉헌하게 됐다는 소식 들었지? 하지만 이번엔 뭔가 좀 다른 것 같단 말이지. 히히, <laughs> 우리랑 각설이가 있어서 더 떠들썩한 것 같지 않아? 그래, 너희가 몬드에 머물러줘서 너무 고마워. 앞으로도 몬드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길 바랄게. 윈드블룸 행사가 곧 시작될 거야. 윈드블룸 축제의 스타, 바람의 꽃은 골랐어? 바람의 신에게 봉헌할 꽃을 골라야 하는 거 맞지? 맞아. 신중하게 고민해서 선택해 줘. 네 선택이 몬드 전체를 대표한다는 거 잊지 말고. 뭐? 어? 아, 너무 반칙 아니야? 나한테 직접 물어보다니. <laughs> 그런 얘기는 너희끼리 귓속말로 하라고. <laughs> 한 소리 들었네. 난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좋아하는 거 골라. 네 센스를 믿으니까. 그럼 명예기사, 네 선택은? 오! 대중들이 공감할 만한 제일 무난한 선택! 바람의 꽃은 역시 민들레지! 문드 주민을 대표해 바람의 꽃을 신상에 봉헌하렴 올해 바람의 꽃은 뭘까나? 정말 기대되는군! 바람이 우리의 축복과 찬양을 전달해 주길. 고마워, 윈드블루메스타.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님께 존경의 마음을 담아 바람의 꽃을 바쳤으니 부디 몬드를 보호해 주시길. 괜찮네. 음. 맞춰 봐. 저녀석 또 맞춰 보래. <laughs> 알았어. 알려 줄게. 하지만 여기서 말고. 이런 얘기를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광장에서 하긴 좀 그렇잖아. 자리를 옮기자. 음. 어디 가는 게 좋을까? 너희랑 같이 바람 드래곤의 폐허에 가고 싶어. 한동안 안 와봤더니 할 일이 생겼네. 여행자 드발린에게 선물하는 셈치고 나와 같이 청소 좀 해줄래? 참, 드발린도 윈드블룸 축제를 지내러 와? 곧올것 같은 기분이 들어. 그럼 이쪽은 너에게 맡기고 나는 다른 쪽을 청소하러 가볼게. 다 끝나면 위에서 만나자. <끝> 이곳 바람의 흐름이 이상해. 바람을 고르게 할 방법 좀 찾아봐야겠어. 조율 완료! 정도면 됐어. 이제 각설이 만나러 가자. 아, 역시 여기 경치가 제일 좋아. 그치? 한가할 때마다 찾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야. 경치 좀 봐. 땡땡이 치러 오는 거지. 대헤헤헤 <laughs> 아, 이런 아름다운 경치엔 사과주 한 잔이 딱인데. 여행자. 몬드의 윈드블룸 축제는 재미있었어? 하지만 궁금증도 생기고, 맞지? 도대체 바람의 꽃이 뭔지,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 한텐 바람의 꽃과 윈드블룸 축제가 무슨 의미일지 궁금할 거야. 너도 봤다시피, 몬드 사람들에겐 선택권이 있어. 수많은 꽃 중에 어떤 사람은 민들레를, 또 어떤 사람은 풍차 국화를 택하지. 각자 마음속의 바람의 꽃은 다+ 다른 것 같아. 맞아 정답은 없어? 실존하는 바람의 꽃도 없고. 왜? 없는 거였어? 바람의 꽃이란 단어는 옛 몬드 시절 서로 연락하고 반란을 공모할 때 사용하던 암호였어. 그 당시 사람들은 바람이 커질수록 바람의 꽃뿌리는 더 견고해지고 꽃도 더 화려해진다고 말했지. 굳이 말하자면 존재하진 않지만 어디에나 있는. 그런 존재랄까? 자유를 향한 영혼, 바람을 쫓는 용기, 아름답고 축복받을 만한 것이라면 모두 바람의 꽃이 될수 있어. 보이진 않지만 어디에나 있는 바람이랑 똑같네. <laughs> 네 말이 맞아. 그러니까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는 바람의 꽃을 특정해 놓지 않을 거야. 축복의 꽃, 존경의 꽃, 사랑의 꽃, 사람들은 모두 자신만의 바람의 꽃이 있고, 그것들을 정의할 자유가 있어. 자유의 도시 몬드는 바람의 신에게 바치는 꽃도 자유롭구나. 알아. 뜻이 같은 사람은 함께하게 되지. 우릴 만나게 한건 분명 자유의 바람일 거고. 그건 여정의 끝, 세상의 끝자락으로부터 불어와 우리의 마음속에서 영원히 멈추지 않을 거야. 신의 가에서 거함 옆에서 누가 상처 입었지만 의연한 네 얼굴을 어루만졌는가? 꿈 속에서 높은 하늘에서 누가 네 지치고 고귀한 영혼을 안아주었는가? 사랑하는 친구여, 내가 네 손을 잡고 깊은 밤 화려한 등불 속으로 이끌고 너를 위해 처음부터 노래하리라 축제 속 자유와 꿈의 악장을. 윈드블룸 축제는 북쪽의 명관 자유의 도시에서 시작됐어. 또 배고프면 안 되니까 이번 탐험엔 물자를 충분히 챙겨야겠어. 응. 음. <laughs> 그러니 내게 묻는다면 두분 공무생 중이신가요? 수고 많으시네요. 마조리 씨도요. 그러고 보니 같이 밥 먹은지도 오래네. 요즘 너무 바빠서. 오늘 하루 뭘 해야 할까? 어, 아 알베도님. 예. 연구는 어때? 문제가 좀 생겼어요 이것 좀 보세요, 저희 생각엔 좋은 술집이라면 음. 당연히 안주를 제공해야죠 그래 <laughs> 어. 어떻게, 어 누굴 위해서 겸손하고 <웃음> 용감하게 <웃음> 적극적으로 아니면 소극적으로 <laughs> 어? <laughs> 어? 조심 만 갔다면 모두가 한 마음 한 뜻이란 게내 대답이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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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성껏 준비한 선물을 드발린도 받겠지. 상쾌한 바람과 쾌적한 분위기. 분명 좋아할 거야.